혼자라 편했던 내가 어느새 둘이 행복하고 혼자라 즐거웠던 시간이 함께라 배가 되는 기적. 가족이 된다는 신중한 마음. 우리가 같이 만드는 가치 있는 시간. 나와 너로 시작해 우리가 되는 이야기. 경기도가 응원하겠습니다. 양성평등으로 만드는 행복한 경기도. 기적처럼 찾아온 행복. 우리들의 이야기는 가족이 됨과 동시에 더 많은 행복으로 찾아왔다. 나를 위한 일상에서 우리들을 위한 일상으로, 나를 위한 일상이 여전하게, 우리를 위한 세상이 더 편안하게 경기도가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양성평등으로 만드는 행복한 경기도. 가족이라는 따사로운 햇살 아래 따뜻한 나날들이 계속되기를. 사랑도 가족도 그리고 일상도 모두 다 평등하게 지속시킬 수 있는 가정. 가족이란 행복이자 축복. 함께 만드는 행복한 일상. 경기도가 언제나 함께 돌보겠습니다. 양성평등으로 만드는 행복한 경기도.